아, 우리가 대림절 아, 기다리면서 보내면서 또 이 특별 새벽 기도 예배를 드립니다. 아, 대림 이미 오셨던 주님을 또한 감사하는 절기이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라 할 수 있죠. 자, 김세현 교수가 구원이란 무슨 무엇인가 하는 이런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예수님의 초림, 처음 오심과 재림, 다시 오심에 대해서 신학적인 특징을 이 차 세계대전과 비유하여서 이렇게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의, 세계대전이 연합군의 승리로 이제 기울어지게 되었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 노르망디 상륙 작전이었다라는 겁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유일에 미국과 영국을 중심으로 한 이 연합군이 이제 당시 독일을 나치가 점령하고 있던 이 프랑스의 노르망디에 이제 상륙하기로 이제 작전을 펼치게 되었죠. 노르망디가 아주 어려, 상륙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위험하지만 그래도 특별한 방법으로 그 노르망디를 탈환하면서 그 이 이 차 대전을 그 연합군으로, 어 이제 전세를 돌이키는 그런 아주 귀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한 이 개월 후에 프랑스 파리를 이제 탈환하게 되고 완전히 이제 독일로 어, 밀어붙이게 되는 겁니다. 거의 이제 승리가 다 찾아오게 되었는데 완전한 승리는 아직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적의 심장부 독일의 베를린을 아직 점령하지 못했기 때문에 완전히 전세가 완전히 역전됐지만 다 승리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듬해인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 독일 나치가 완전히 항복을 선언한 이후에만, 이후에야 그제서야 승리를 선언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도 이와 같은 이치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이것이 사탄의 권세를 이기는 아직 결정적인, 아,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사탄은 승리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죽으셨으니, 그러나 부활하심으로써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모든 것을 다 이기신 겁니다. 완전한 승리입니다. 그러나 아직 잔, 죄의 잔당들, 사탄의 잔당들은 이 땅에 여전히 존재하고 남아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완전한 죄로부터 승리하셨지만 결코 다 완성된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재림을 하셔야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때는 완전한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 차 대전 때 베를린을 함락해야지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지게 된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하셔야지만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완전한 승리가, 죄로부터의 완전한 승리가 완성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처음 오셨죠. 초림에 있었고 아직 재림하지 않으셨습니다. 초림과 재림 중간 사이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뭡니까? 예수님이 첫 번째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생긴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나면 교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는 더 이상 필요 없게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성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요일 날 말씀을 나눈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어제도 모형과 그림자 이런 말씀을 나눴지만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인 겁니다. 그림자인 겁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닮아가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리스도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땅 가운데 펼쳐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초림 이후에 등장했고 재림이 지나가면 완전히 사라지는 이 재림, 초림과 재림 사이에만 존재하는 것이 바로 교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어떻습니까? 초림 이후에 주님의 재림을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완전한 삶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면서 이 재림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가 바로 오늘 우리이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앞쪽에는 이제 그런 어떤 것들을 이제 그림자처럼 다 예를 들면서 마지막에 무엇을 말씀하느냐? 주님의 이러한 재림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도래할 것인데 그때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교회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느냐? 말씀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끝으로 가셔서 이십칠 절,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자, 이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한번 누구나 다 죽는 거다. 정해져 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심판에 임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로마서에도 말씀하고 있지만 이 말씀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되새겨야 할 말씀, 우리의 생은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지요. 자, 우리 사람은 어떻게 창조되었습니까? 우리에게 만든 재료가 원래 뭡니까? 흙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손수 우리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움직이게 살아가, 살아가는 존재가 된 겁니다. 이것이 사람의 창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흙과 하나님의 생기의 결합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럼 죽음은 뭐겠습니까? 죽음은 이것이 분리가 되는 겁니다. 흙과 하나님의 영이 분리가 되는 것이 죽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생기는 다시 하늘로 불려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 그 사용되었던 흙은 땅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죽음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 죽을 날, 어, 한번 이 땅에 마감할 날이 다 있지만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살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죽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은 채 우리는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 육체는 다 죽을 때가 오지요. 소멸될 날이 오는 겁니다. 육과 영이 분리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된다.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말씀대로 심판대 앞에 설 때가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가 곧 오게 되는 겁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영원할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대가 아직 한참 먼 것처럼, 아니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 지혜로운 인생은 뭡니까? 우리 육체는 반드시 소멸될 것을 알고 죽을 것을 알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을 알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합니다. 이 땅의 종말도 있겠지만 개인적인 종말은 죽음입니다. 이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선악간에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터인데 우리는 그때서 무엇으로 하나님께 변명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떳떳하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시험날이 다가오는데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지 않고 있으면 시험 때 완전히 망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그것을 언제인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당장 이 시간 이후의 일일지 아니면 내일일지 모레일지 언제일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설 날을 기다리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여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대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한 채 살아가면 이 땅 가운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곧 임하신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올 것을 믿으면 이 땅 가운데서 정말 등불을 기름을 준비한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 다섯 처녀처럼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재림이 아직도 먼 것처럼, 또 내 인생의 종말도 아주 먼 것처럼, 아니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도 기회가 많은 것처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대가 바로 눈앞에 와 있습니다. 바로 이 시간 우리 앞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조금 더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종말의 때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권사님께서 기도하실 때 죄 회개에 대한 기도를 하셨지만 매일매일 우리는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며 죄에서 멀리 떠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 우리가 무엇으로 구별되겠습니까? 우리 이 땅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갔는지 믿고 온전히 믿음으로 잘 사-, 살았는지, 아니면 죄 가운데 거하다 살아왔는지, 결국 그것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심판받지 않겠습니까? 그때 정말 죄에서 멀리 떠난 거룩한 성도로 주님께서 주신 사명 붙잡고 나아갈 때 잘, 착하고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이런 칭찬 우리가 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때 그날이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내 개인적인 종말 오늘이고 아니면 아직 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조금 더 부끄럽지 않도록 죄에서 멀리 떠난 거룩한 성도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종말을 기다리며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튼 주의 말씀을 붙잡고 죄의 자리에서 멀리 떠난 거룩한 성도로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심판대를 앞에 두고 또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사랑이면 다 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열심을 다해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간다 해도 뭐 백 년, 천 년, 수년, 뭐 끝없이 영원토록 살아가겠습니까? 오래 사는 것 같지만 우리의 인생은 굉장히 짧습니다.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투며 살아갈 필요가 뭐 있겠느냐? 사랑하며 섬기며 양보하고 인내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랑을 전하고 살아고도 부족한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님께 그 받은 사랑으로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라면 정말 그 안에서는 사랑하는 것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주님이 전에서 한 교회에서 사랑하며 나누며 그렇게 서로를 품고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사랑하는 모습으로 서로를 온전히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덮으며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줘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인 겁니다. 자, 오늘 마지막 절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말씀합니다. 주님은 바라는 모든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 주의 재림이 반드시 오게 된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들에게만 재림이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죄와 상관없이라는 겁니다. 죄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도 주님의 재림이 오는 겁니다. 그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과 염소로 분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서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이면 구원받는 양의 무리에 당연히 들어갈 거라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정말 죄 가운데 멀리 떠나지 않으면, 온전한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지 않으면, 그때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구원받는 자 편에 우리가 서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바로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마지막 때가 됐을 때도 기쁨으로 그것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주여 오시옵소서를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오늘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주님이 오신다 했을 때 아직 아니옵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것을 막지 말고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기뻐 맞이하다가 하나님 나라로 들려 올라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루, 이 하루가 정말 우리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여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